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뭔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전달되는 in motion, in action, in progress, in the making, on the move 이 표현들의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서둘러서 나가시면서 식사하시나요? 오늘 내용 중에 어떤 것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In motion. 이것은 물리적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그리고 위치를 바꾸는 거죠. 움직이는 상태에 있다라는 느낌이고요. 물론 비유적으로도 쓰입니다. 어떤 것이 진행 중인 상태, 상황, 과정에 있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On the move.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거죠. 여행하는 겁니다. 위치를 바꾸는 건데요. 사람이나 사물이 주어에 해당되죠. 비유적으로 본다면 좀 더 역동적이고 빠르게 활동하거나 어떤 상황을 진행하는 사람, 이러한 느낌도 전달됩니다. 물리적 움직임이다 말씀드렸고요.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늘상 활발하거나 움직임을 가지고 어떤 것을 진행하는 사람, 이러한 느낌이 on the move에 있습니다. In progress, 현재 진행 중이거나 작업 중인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거나 완성되어 가고 있는 것, 즉 어떤 행동이나 과제가 진행 중이다라는 느낌이죠. 프로젝트나 활동이 진행 중이다 라고 할 때 in progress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in action, 좀 더 역동적이고 의도된 방식으로 의도된 기능, 목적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것 혹은 사람입니다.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는 느낌이고요. 혹은 진행 중인 일에 있어서 구체적인 어떤 활동을 한다는 느낌입니다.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달성하는 과정에 있다란 느낌으로 전달되는 거죠. In the making, 만들어지거나 개발되어지는 과정에 있다. 어떤 상황, 프로젝트 같은 것 등이 진행 중이고요. 완성될 때까지 계속 변화한다는 느낌입니다. 완성되어 있진 않지만 최종 단계, 즉 결과물이죠. 결과물로 가는데 진행 중인 그러한 느낌이 in the making입니다. 이 내용 다시 한번 자세히 처음부터 검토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드립니다. 쉽지 않거든요. 비슷해 보이는데 약간 약간씩 차이가 있고요. 그 소소한 차이가 엄청난 변화를 만들거든요. 그러한 내용을 염두에 두시면서 예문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lan was in motion. 그 계획이 진행 중이었다. 국어는 다 뭐뭐 중이다로 그냥 대략 번역됩니다. 따라서 영어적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고 접근하지 않으면 다 그냥 동의어로 들리게 되는 거죠. 계획이 진행 중이었다, 실행 중이었다. I set the car in motion. 나는 그 차를 움직이도록 했다. Set something in motion입니다. 어떤 것이 움직이도록 하다. 크게 어려운 건 없죠.
I would like to report a crime in progress. 현재 진행 중인 범죄를 신고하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어떤 사람이 눈앞에서 범죄가 진행되는 현장을 목격하고 만 것이죠. 경찰에 신고합니다. 지금 범죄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죠. 여기다 in motion 좀 어색하게 들립니다. It's a work in progress. 그것은 진행 중인 작품이다 이거죠. A work 이런 식으로 a가 붙으면 작품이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냥 a가 빠지면, 즉 work in progress 하면 진행 중인 일이다 이렇게 번역되는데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ing 이렇게 그냥 사람들이 쓰잖아요. 그거 조금 잘못된 표현입니다. In progress야 맞죠. It's a disaster in the making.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재앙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재앙이라는 단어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In the making. 재앙의 최종 결과물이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중간에 상황이 계속 변한다는 데 중점을 두는 표현이죠. 계속 변화하는 상황인데 지금 재앙이 진행 중이다. The site of reunion between Joan and John is more than 2 decades in the making. 장면이죠. The sight. 그러한 모습인데 reunion, 다시 합쳤다, 재회했다. 이 말은 내용에 따르면 그 전에 한번 만났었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존과 조운이라는 사람 간의 재회의 장면은 20년 이상 되었다 이거죠. In the making, 만들어지는데, 즉 이들이 만난 지가 20년이 넘었다라는 느낌이고요. 그간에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접촉했고 그렇게 했는데 드디어 만났다. 그리고 그 시간이 20년이 넘었다. 이렇게 전달되죠. 중간에 변화가 있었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She is nothing but a thief in the making. Nothing but 이럴 때 but은 그러나가 아니죠. 제외하고는, 즉 thief라는 걸 제외하고는 도둑놈이다. 여자니까 놈은 좀 그렇지만 좌우간 도둑이라는 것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아니다 해서 도둑일 뿐이다 이거죠. In the making, 만들어지고 있는, 중간에 여러 과정을 거치죠. 이런 과정 저런 과정 이런 것을 거치는 그런 단계에 있는 도둑일 뿐이다. 아직은 최종 완성물, 완성된 도둑은 아닌 거죠. I am constantly on the move. 난 항상 이동하고 바쁘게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늘 돌아다닌다. 예를 들어서 어떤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이다. 늘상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렇게 돌아다니죠. 그러면서 식사도 이동하면서 합니다. 예를 들어서 I have lunch on the move. 점심을 이동하면서 먹습니다. 그렇게 전달되는 거죠. Dangerous heat is on the move to the middle of Korea.
위험스러운 열, 이럴 때는 더위죠. 엄청난 더위가 is on the move, 이동 중에 있다 이거죠. 한국의 중간으로, 한국의 한복판에, 거기가 어딘지는 지도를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건 한국의 한복판으로 위험한 더위가 몰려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때 heat가 on the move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그때 움직이는 속도가 빠르다라는 느낌이고요. 하늘에서 움직이는 것이지만 역동적인 느낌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This is your team in action. 활동 중인 너의 팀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조금 안타까울 수 있습니다. 너의 팀이 있는데 목적을 달성합니다. 그 달성하는 과정에 있다라는 느낌이고요. 거기서 활발한 조치 같은 것을 취하고 있다라는 느낌이죠. 즉, 이럴 때 팀이라는 건 활발하고 활동적으로 뭔가를 전개하고 있다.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러한 느낌으로 전달되는 거죠. I'm excited to see him 혹은 the plan in action. 나는 그를 혹은 그 계획이 in action 되고 있는 걸 보다니 흥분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너무 좋다 이거죠. 너무 막 흥분되고 야, 너무 좋아 이런 느낌인데 see 그 다음에 사람을 쓸 수도 있고요. The plan 계획 사물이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사람이나 사물이 in action 조치를 취하고 있고 목적 달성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느낌 전달됩니다. 계획 같은 경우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 활발하게 계획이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전달되고요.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에서는 in action 대신에 in motion 써도 알아듣습니다. 단 어떤 목적 달성을 한다는 그러한 느낌에서는 in action이 훨씬 더 좋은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가지 표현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In action, in motion, on the move, in progress, 그리고 in the making. 이 다섯 가지를 자세히 다루어 보았는데요. 돌아서면 바로 잊어버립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데요. 정말 반복 많이 필요합니다. 꼭 반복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불편한 사람 혹은 불편한 것 이렇게 되는 a bother 그리고 a burden 분명 다른 단어인데요. 어떤 차이가 발생할까요? 다음 시간에 그 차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